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이때까지 이것저것 많이 모은 패션 haul 아이템들 보여드리려고요. 먼저 첫 번째로는 바로 짜자잔! 르메르 코인펄스예요. 르메르가 원래 크루아상 백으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번에 크루아상 코인펄스가 나왔다고 해서 봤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어요. 짜자잔! 귀여워. 완전 진짜 크루아상 아니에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의 큰 포켓이 있고요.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택이 되어 있습니다. 요 뭐라 하지? 요 손잡이? 얘도 되게 퐁신퐁신 해가지고 너무 귀여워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사이즈가. 크루아상 코인펄스는 구매 대행으로 구매를 했고요. 현금가 39, 카드가 41만 원이었는데 저는 카드가로 41만 원에 득템한 바로 듄 컬러입니다. 립 정도, 차키랑 카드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서 카드나 여러 가지 현금 충분히 이렇게 들어갑니다. 너무 귀엽고 진짜 크루아상 같아. 너무 귀여워. 지금 쓰고 있는 지갑이랑 비교해보면 옆으로 조금 더 길고 폭은 얘가 조금 더 이렇게 넓은 것 같아요. 쿵싱쿵싱 귀여워. 바로 다음 두 번째 거. 얘는 좀 늦게, 저 혼자 좀 늦게 한 아이템인데 그 탬버린즈의 핸드크림을 선물을 받았어요, 이번에. 근데 저는 항상 000 시리즈만 썼거든요. 혹시 얘밖에 안 남았길래 얘를 했는데 <gasps> FEY9 얘가 너무 향이 좋은 거예요. 이게 향이 무화과 베이스라고 이렇게 눌러서 짜는 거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눌러서 짜면 유색의 크림 제형인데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상큼하면서 너무 그렇다고 해서 달달한 향도 아닌 그런 향이더라고요. 너무 좋아가지고 저 혼자만 늦게 안 그 무화과 향. 지금 모르시는 분들이라도 있으면 추천드립니다. 짜잔. 그리고 바로 세 번째 아이템, 바로 요 3CE의 네일 컬러. 이게 뭐지? 모브스피어. 얘가 정말 딱 보기 딱 보이는 그대로 약간 쿨한데 채도가 좀 떨어진 그런 핑크예요. 패키지에서 보이는 그러한 핑크예요. 약간 웜한 핑크랑 이렇게 쿨한 핑크랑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제가 얘를 무신사 앱을 그냥 켰는데 마침 3CE 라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들어가서 구경을 좀 하다가 딱 얘가 너무 예뻐가지고 해서 샀더니 발라보니까 웬걸 바르니까 더 예뻐. 얘는 진짜 daily로 이렇게 네일 해가지고 pinky pinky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진짜 daily한 그런 핑크. 너무 예뻐요. 진짜 강추. 가격은 한 8,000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 저는 그때 라이브 라방가로 할인을 받아서 5,000원에 정도에 주고 샀어요. 이거 제가 친구한테도 영업을 해가지고 친구도 바로 사면서 너무 예쁘다고 했던 그런 아이입니다. 네 번째 아이는요. 얘는 제가 이번에 그 보너스, 연말에 보너스를 받으면서 하나를 질렀어요. 얘는 처음 볼 때부터 너무 제 눈에 들어와가지고 얘는 사야 된다. 얘는 너무 내 거다. 해가지고 제가 두고두고 있다가 보너스 받은 김에 이렇게 지르게 된 아이 바로 입니다. 짜자잔. 바로 프라다의 brushed flap bag인데요. 저는 원래 맨 처음에 이 플랩이 없는 가방을 딱 먼저 반했어요. 근데 가서 매보니까 플랩이 있는 게 훨씬 예쁘더라고요, 저랑은. 그냥 시크한 도시의 여자. 근데 실용성은 그닥 없어요. 근데 너무 이 옆모습에 저는 이렇게 얇은데 이렇게 딱 사선으로 떨어지는 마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엣지 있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요 삼각 로고 내 마음을 너무 흔들어 놔가지고 제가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해보면 이렇게 큰 포켓, 이제 기본 포켓 하나랑 안에 내부 포켓이 이렇게 하나 딱 있는 그런 구조고요. 얘가 근데 그 스크래치에 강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송아지 가죽이라고 하셨던 것 같고 이렇게 딱 좀 좁잖아요. 좁다 보니까 좀만 많이 넣어도 볼록 튀어나오더라고요. 한번 넣어볼게요. 핸드폰, 지갑, 입이랑 차키 한 이 정도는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살짝 묽어지긴 하는데 오늘 제가 잘 넣어서 그런지 옆에 이렇게 변형은 안 되네요. 약간 조금 좀 튀어나오거나 잘못 넣으면 여기가 볼록 튀어나와서 가죽이 너무 아플 것 같은? 그래서 빼가지고 소중히 잘 대해줘야 돼요. 아무튼 저는 이거 너무 잘 메고 있고 블랙이다 보니까 프라다 하면 또 블랙이잖아요? daily로 두고두고 한 100년 만년 들려고 블랙으로 샀습니다. 너무 이쁘죠? 이렇게 하고 있다가 가다가 누가 불러. 미소야? 어? <laughs> 두고두고 두고두고 들고 다닐 생각입니다. 그리고 바로 마지막 저의 패션 haul 아이템은 짜자잔 넘버링 액세서리에 짜잔 이니셜 목걸이입니다. 사이즈가 두 개였을 거예요. 작은 사이즈 하나, 큰 사이즈인데 저는 작은 사이즈도 충분히 크다고 해가지고 큰 사이즈는 보통 남성분들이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기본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요. 저는 이제 midori다 보니까 <laughs> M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약간 좀 과하다 생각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막상 하니까 진짜 그냥 데일리템이에요. 이렇게가 제일 길게 뺐을 때 가슴 위까지 오는 것 같고요. 짧게도 한번 매볼까요? 짧게 매면 한 요 정도 더 짧아진 것 같긴 한데 네, 요 정도 더 짧아진 것 같아요. 얘도 괜찮아요. 얘는 뭔가 더 딱 내 몸 정중앙에서 빡 이렇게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얘가 펜던트가 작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살짝 부담스러울 수 있단 말이에요. 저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약간 길게 하는 게 조금 더 저는 더 데일리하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저의 아이템 소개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 안녕.